안녕하세요, 자연인티비입니다. 오늘은 홍천강 족대 탐사대 두 번째 시간으로 굴지리 포인트에서 족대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은 보 위쪽이 전부 족대 포인트이며 큰 꺽지들이 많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.
빨리 들어야 돼.
어디 어디? 오, 미꾸라지가 이놈 도망갔습니다.
이리 도망갔어.
여기 있네.
감싸 감싸.
자, 이거는 톡톡톡톡 치면은,
데리고 있었어. 근데 아직 안 건드렸지?
아, 그 위에 쳐, 위에.
응, 알았어.
위에 돌을.
여기 있다.
어. 오, 미꾸라지 들어갔습, 들어갔습니다.
들어왔다.
이거 지금 각도 맞나 봐봐, 지금. 아, 맞아.
맞아 맞아.
예, 미꾸라지 큽니다. 아, 저 왼쪽으로 나가는 거 아니야? 저 왼쪽이.
어, 탱가리 나갔다.
어,
탱가리 나갔지?
어.
아직 아직 가만히 있어.
내가 저 왼쪽으로 나갈 거.
탱가리 또 올라갔어. 이거 꺽지. 오!
진짜?
엄청 많아. 됐다. 이돌 장난 아니야.
들어?
가만히 있어. 너 거기도 많이 들어갔을 거야.
어, 여기도 나갔다 또.
오, 저 꺽지 엄청 막 나가.
와, 막 나가 여기.
장난 아니야 이거.
어, 탱가리 막 나가고 꺽지.
아파트 발견.
자, 또 물고기 아파트를 여기서도 발견했습니다.
들어가, 들어가.
아, 근데 여기는 꺽지 하나.
아, 여기 꺽지 하나.
자, 꺽지 하나인데 지금 어디로 나간지 대충 알거든요.
탱가리 또 나갔어.
어, 또 나갔다. 종개. 종개 저기 나가고.
그러니까 막 나가 막 나가. <laughs> 나간 게 다 여섯 마리야. 자, 이거 한번 이거.
자, 꺽지. 자, 오!
오, 뜻밖의
탱바리 세 마리랑 꺽지가 들어있습니다.
탱가리 세 마리인데?
어, 저기 꺽지.
아, 꺽지 있구나.
어.
꺽지는 바로 살려줘야겠다. 작아서.
어!
오, 꺽지다.
꺽지다! 요건 좀 새까만 꺽지네요.
아, 들었어, 들었어, 들었어.
과연 들어왔을까요? 우와!
어, 이거 맞아.
제일, 오늘 제일 큰 꺽지가 들어왔습니다.
어, 사이즈 잡았다.
좋아, 좋아.
안, 안 건드린 것 같은데.
됐어.
없네. 어, 있다.
오, 꺽지입니다. 꺽지.
안 건드리면 있겠다 생겼다.
안 건드, 안 건드린 돌에는 무조건 있네요. 야, 물은 진짜 많다. 어, 들어갔다. 탱바리. 탱바리가 맑은 물에서 한 마리 들어갔습니다.
그래.
들어, 오!
있다. 종개.
오, 꺽지, 종개, 탱바리는 사라졌어. 아, 있다, 있다.
이, 있어, 있어, 있어. 세 마리.
세 마리입니다. 종개, 꺽지, 탱바리. 꺽지다! 자, 꺽지가 한 마리 나간 놈이 저기 있습니다, 여기. 자, 이렇게 감싸고. 없었지. 자, 위에서, 위에서 턱 치면은 들어갔습니다. 자, 겟! 꺽지 겟! 자, 홍천강 굴지리에서 잡은 고기들 살려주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자, 여기는 돌이 누가 많이 왔다 간 흔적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요 정도 잡았고, 꺽지가 좀 많네요. 방생. 든든든든.